안녕하십니까. 제가 채팅창을 안 켜서 마이크를 잠시 올리고 있었어요. 아, 스피커 고장이신 줄 알았어요? <laughs> 오늘 언더테일에 어제 님들이 어, 불살을 보라, 보라 하셔서 불살 보러 갈 거예요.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왜 옆으로 안 넘어가지? 아, 됐다.
제 친구 울고 있는데요. 와이번 날라가서. 아유, 불쌍한 녀석. 자, 쟤는 와이번을, 아, 저는 와이번 하나 구했으면은 쟤는 한 여섯 개, 여섯 마리인가? 여섯 마리인가, 다섯 마리인가? 그 정도 구했는데 다 날려먹었어, 하루아침에. 야, 존나 불쌍해. 어떡하면 좋아, 쟤. 아, 몰사를 또 보면은 차라 대사가 바뀌어 있어요? 오, 신기하네. 근데 제가 이거 불사를, 아, 아, 잠깐만. 그, 이렇게 치면 나오지 않을까? 안 나오네. 어, 나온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이게 아마 불살 엔딩 맨 처음 그걸 거예요. 제가 한 것 중에. 자, 그러므로 불살 저 엔딩과 다른 게 나오겠지? 새로 오신 분 누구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도 몰라요. 솔직히 지금 저희 카톡은, 여기 있는 이 카톡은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래나 저래나 뭐 정보를 밝히고 들어오지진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. 짜잔. 이미 빼버렸죠? 호우라고 너무 늦게 외치셨네요. 어? 왜 사운드가 안 들려? 게임 사운드가 안 들리는데? 잠깐만요.